담보대출이 너무 어려운 요즘 한도도 잘 나와주지 않고 있는데요. 한도가 부족하다면 후순위 담보대출은 어떠신가요? 후순위 담보대출은 은행권이 아닌 이금융권이나 대부업, P2P로 알아보실 수 있는 담보대출인데요. 선순위는 아시다시피 은행권으로 알아보시는 담보대출입니다. 이금융 담보대출은 캐피탈과 저축은행으로 받으실 수 있는데요. 한도는 DSR 최대 99%까지 나오는데요. 보통 80에서 90% 정도 발생합니다. 금리는 5에서 11%로 상당히 낮은데요. 보통 시세 2억 이상의 아파트만 가능하지만 간혹 빌라도 가능합니다. 신용은 7등급 이상의 오피스텔이나 단독주택은 불가능하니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대부업 담보대출은 다들 대부라는 이유만으로 받기 망설이시는 대출인데요. 한도가 최대 DSR 99%까지 나오며 금리는 9.9%부터 발생합니다. 담보물은 시세 1억부터 가능한데요. 공동명의의 경우에 동의 없이 자신의 지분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심지어 비대면 당일로도 가능한데요. 급하게 알아보는 경우에도 좋습니다. P2P 담보대출은 P2P 업체로 진행을 하는데요. 대부업 담보대출과는 달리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금리는 6%에서 12% 정도로 굉장히 낮은 편인데요. 신용도 소득에 무관하게 9등급 이내면 가능하며 자가일 때만 가능하며 담보물 조건도 있지만 중도상환 수수료가 없기에 대부업체가 아닌 P2P로 알아보는 분들도 많습니다. 더욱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하단 링크로 상담 신청해보세요.